안녕하세요 여러분, 윤새입니다. 지금 씻고 나왔는데요. 오늘 또 새로운 화장품들이, 신상들이 정말 많이 나와서 그 제품들로 메이크업을 해볼까 해요. 일단 제가 지금 촬영 준비하고 그러느라 좀 피부가 건조해질까봐 이런 패드를 붙이고 있었는데 이거 에이프릴 스킨 당근팩 패드입니다. 얼마 전 후니언님 마켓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게 정말 이름처럼 딱 팩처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패드라서 이렇게 샥 메이크업 전에 붙이고 있기 좋더라고요. 패드도 되게 크고 엄청 촉촉하게 에센스가 절여져 있어가지고 아주 건조해진 요즘 같은 계절에 딱 사용하기 좋습니다. 오늘 렌즈는 또 이 하파크리스틴 원앤온리 렌즈인데 엄청 눈빛이 오묘해 보이는 제가 좋아하는 느낌의 렌즈라서 오늘 이 렌즈 껴줬어요. 근데 이게 먼슬리거든요? 근데 제가 약간 먼슬리나 오래 착용해야 되는 렌즈들이 살짝 불편했던 적이 많아서 one day 렌즈에 비해서 살짝 걱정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 렌즈는 굉장히 편하네요. 그래서 이 하파크리스틴 먼슬리 완전 만족. 일단 떼줄게요. 쇼. 이렇게 가볍게만 살짝 다크를 해줄게요. 남은 에센스는 싹 흡수시켜주시고 세럼을 따로 안 발라도 될 만큼 엄청 촉촉합니다. 이니스프리 콜라겐 펩타이드 탄력 앰플 크림인데요. 이게 이번에 이니스프리 새로 나온 크림인데 되게 뭔가 쫀쫀한 그런 탄력 케어에 도움을 주는 그런 크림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패키지 되게 예쁘지 않아요? 뭔가 이 유리병 느낌이랑 파란색 느낌이 참 예쁜 것 같아요. 이거를 이렇게 괄사 세트랑 같이 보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롤러랑 하트 괄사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이것도 가볍게 한번 써볼까요? 제형을 보시면 굉장히 좀 영양감이 느껴지는 그런 꼬독한 제형인데 한번 써볼게요. 오, 엄청 쫀쫀하다, 제형 자체가. 이렇게 롤러로 밑에서부터 위로 이렇게 마사지를 해줘요. 진짜 딱 마사지하기 좋은 크림이다, 제형 자체가. 저도 요즘 내년에 서른이어서 이런 좀 탄력이나 모공? 처짐? 그런 거에 대해 되게 관심이 많고 또 열심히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어, 근데 이거 괄사 되게 좋다. 엄청 시원해. 이것도 판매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같이 이렇게 세트로 팔아주시면 좋을 것 같은? 엄청 시원해요. 이런 롤러 괄사는 이런 얼굴 외곽 라인 따라 쓰기도 좋고 누구나 그런 큰 힘 없이 가볍게 마사지를 할 수 있는 그런 타입의 괄사라 아주 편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눈 주변도 살짝 붓기도 빼주고 이마 부분에도 평평하게 사용하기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옆광대나 턱 라인이랑 이렇게 투턱 부분 이렇게 팔짝 슉 올려줍니다. 이렇게 목 뒤에도 겸사겸사 해줘요. 근데 일단 크림도 뭔가 사용감이 되게 쫀쫀하게 영양?
보습감을 쫙 주는 느낌이라서 딱 요즘 같은 계절에 진짜 딱 쓰기 좋고요. 이 느낌 보이시죠? 이 느낌이라서 살짝 이렇게 열로 시켜주면 메이크업 전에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밤에는 조금 더 도톰하게 올려놓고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트괄사는 장점이 살짝 여기가 넓잖아요. 평소 그 리베르 제품 되게 잘 쓰고 있는데 팔 이렇게 아래를 쓸어준다고 해야 되나? 여기에 그런 독소들이 많이 쌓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마사지할 때도 좋고 딱 이렇게 턱에 딱 맞는다고 해야 되나? 마사지하기가 좋아요. 그런 라인 같은 거 좀 정돈할 때 그럴 때 딱 쓰기 좋습니다. 그 무릎 뒤쪽 오금 부분 있잖아요. 거기도 여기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그런 부분 딱 이렇게 쓸어서 사용해줘도 좋아요. 평소에 되게 이런 시모먼트 제품도 좋아하고 이 리베르 요 대리석 하트괄사랑 이 아로마티카 오일을 같이 이렇게 샤워실에 두고 엄청 잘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요즘 제가 셀프 마사저에 굉장히 빠져 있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엄청 시원해요. 이 아이레놀에서 보내주신 제품이 있는데 그 샤이샤이샤이 바나나 컨실러 아이 크림? 그거랑 비슷하다고 봐주시면 되는데 그냥 아이레놀 있고 아이레놀 S가 있는데 쉽게 설명드리면 좀 피부톤 밝으시면 요거 그냥 버전 쓰시면 되고 조금 더 자연스러운 피부톤이시면 요 S 써져 있는 거 구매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아이레놀 중에 잘 쓰는 제품 중에 하나가 레티놀 페이스업 리프터 요 제품인데요. 나이트 케어할 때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 이것도 보시면 거의 열심히 눌러 쓴 흔적이 있는데 레티놀 성분이 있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마사지를 해도 조금 더 관리하고 싶을 때 저런 제품을 씁니다. 눈 밑에 딱 사용하기 좋은 그런 아이크림이고요. 딱 봤을 때는 뭔가 약간 연고 같은 <laughs> 그런 디자인이라서 조금 낯서실 수 있는데 이렇게 딱 뭔가 눈가 약간 주름이라든지 다크서클 커버에 도움을 주는 그런 제품이라고 해요. 눈밑이 살짝 환해졌죠, 자연스럽게. 그래서 확실히 굉장히 촉촉하고 발림성이 부드러워가지고 편하게 쓰기 좋습니다. 눈시림 그런 거 없어요. 제가 원래는 샤이샤이샤이 바나나 컨실러 아이크림을 잘 썼는데 이 제품도 괜찮네요. 그다음에 요거 아이레놀 개기름 컨트롤러. 요거는 새로 나온 제품이라서 보내주셨는데 약간 이런 프라이머 같은 그런 제형인데 제가 어제 메이크업 위에다가 한번 써봤거든요. 시간 지나면은 약간 저같이 스부지 분들 약간 유분 올라오잖아요. 근데 살짝 소량? 그 메이크업 위에 톡톡톡 발라주면 그 기름이 좀 없어진다 해야 되나? 되게 신기했어요. 그래서 뭔가 유분 올라왔을 때 살짝 발라주면 오일을 컨트롤 해줄 수 있는 것 같은 그런 제품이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뭔가 프라이머랑은 또 다른 게 살짝 그런 촉촉한 제형을 바른 느낌은 들어있어서 그 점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근두근두근 제가 정말 발라보고 싶은 그런 제품이 있었는데 바로 요 바닐라코 커버리셔스 얼티밋 화이트 쿠션 요 이십일 호 아이보리 컬러인데요. 이번에 바닐라코에서 나온 쿠션인데 패키지 너무 이쁘지 않아요? 뭔가 바닐라코가 이번에 뭔가 새 단장을 한 느낌? 이번 쿠션 작정했구나 라고 느껴지는 그런 쿠션인데 저도 너무 궁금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써보려고 이렇게 가져왔어요. 이 B가 되게 입체적으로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요. 이 흰색이랑 실버 조합이 참 예쁜 것 같아요. 퍼프도 이 끈이 되게 안정감 있다 해야 되나? 되게 넓어가지고 이렇게 안에는 제가 지금 처음 써봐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 안에도 이렇게 새긴 것 봐.
제가 원래 요즘 피부가 이렇게 뭐가 났었는데 또 열심히 관리했더니 많이 좀 깨끗해진 <laughs> 상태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소량 살짝만 묻혀가지고 일단 여기 반쪽 먼저 발라볼게요. 저는 좀 화사하게 쓰고 싶어서 이십일 호 선택했는데 제형이 일단 엄청 얇다. 살짝 약간 매트하다? 그런 느낌. 그러니까 엄청 글로우한 느낌은 아니에요. 그런 뽀송한 마무리감이 느껴지는 그런 쿠션이고요. 이거는 아까 그 개기름 컨트롤러를 발라서 그런 게 아니고 이 제형 자체가 딱 발라봤을 때 얇고 밀착력이 좋은 그런 쿠션입니다. 보이시나요? 이십일 호는 저한테 살짝 이런 화사한 느낌? 바닐라코도 되게 커버력이 좋은 그런 파데인데 커버력 좋은데 뭔가 엄청 얇은 그런 느낌입니다. 여기 바른 쪽, 안 바른 쪽. 이 반대쪽도 커버해볼게요. 요즘은 진짜 다 쿠션을 너무 잘 만들어가지고 좀 이런 마무리감에 따라서 선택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지속력도 봐야겠지만 뭐 바닐라코니까 지속력 걱정은 안 돼요. 이런 것도 되게 뭔가 얇다 보니까 시간 지나고 제 피부 유분이랑 자연스럽게 섞이면서 되게 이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이 반쪽 아까 이쪽 먼저 발라봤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계도 자연스럽게 잘 블렌딩이 되고 이런 코 모공 커버도 엄청 잘 돼요. 짠! 이렇게 한번 발라봤는데 어떠세요, 여러분? 화사하니 예쁘죠? 여기서 자칫 또 양을 많이 해서 두껍게 바르면 두꺼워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만 마무리 해줄게요. 패키지는 되게 커버력 좋아 보이는 그런 컨셉인 것 같은데 생각보다 되게 얇은 그런 쿠션이어서 아주 반전이 있는 그런 쿠션입니다. 이번에 바닐라코에서 이렇게 블러셔도 같이 나왔더라고요. 저는 그중에서 이 문리버라는 컬러를 구매했는데 약간 진짜 핑크 모브? 덕후분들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쿨톤 핑크거든요. 그래서 롬앤이랑 조금 비교를 해드리면 이게 롬앤 바이누드, 이게 바닐라코 문리버. 둘이 살짝 비슷해 보이는데 이 바닐라코가 조금 더 핑크빛이 돕니다. 먼저 이 블러셔 먼저 발라볼게요. 이 비바이 바닐라잖아요. 바닐라코 그 색조 브랜드가. 근데 진짜 컬러들이 립스틱도 되게 예쁘고 틴트도 이번에 예쁘고 이 블러셔도 진짜 맛집이어서 되게 정말 색조 맛집입니다. 겨울소녀 느낌처럼 한 번씩 발라봤는데 생각보다 그 핑크 뽀용 느낌보다는 발그레한 느낌 있잖아요. 홍조 같은 핑크빛이 좀 더 강조된 그런 핑크 블러셔입니다. 섀도우는 이 웨이크메이크 소프트 블러링 아이 팔레트 이 호 생기 블러링 이거 써줄게요. 여기서 이 세 번째 눈가 전체 베이스로 한번 샥 발라주시고요. 이 브러쉬 되게 좋죠? 스튜디오 십칠 아이섀도우 브러쉬 칠백십일 번 브러쉬입니다. 통통하고 넓어서 되게 쓰기 좋네요. 그리고 피카소 이백칠 에이 이 브러쉬로 그 아래에 있는 컬러를 살짝 발라줄게요. 전체적으로 음영을 넣어주시고 이거 머지 더 스키니 엠보 브로우 펜슬 다크 브라운 눈썹을 먼저 그려줄게요. 머지에서도 신상 제품이 되게 많이 나왔더라고요. 뒤에 스크류 브러쉬로 살짝 비드 베어 엣지 브로우 픽서 이걸로 눈썹 결을 살려줍니다.
항상 하는 노베브 under eye 컨실러 이걸로 컬러로 애교살 펄을 넣어줍니다. 웨이크메이크 이 호 생기 블러링이랑 바닐라코 문리버 블러셔가 톤이 좀 잘 맞네요. <laughs> 완전 핑크핑크. 롬앤 한올 쉐이드 라이너 쉐이드 애쉬 이걸로 애교살 음영을 살짝 넣어줍니다. 다음 뷰러를 해주시고요. 휘 마스카라. 이게 약간 롱앤컬이랑 볼륨앤컬이 있는데 저는 지금 볼륨앤컬을 쓰고 있습니다. 와, 마스카라 엄청 잘 돼. 보이시나요, 여러분? 짠! 아니면 인형 속눈썹 언더에도 살짝 이 리얼 테크닉 이 브러쉬로 살짝 깔끔하게 정돈을 해줄게요. 이렇게. 그다음에 이 비건 슈퍼 샤인 아이라이너 삼 호 안다만 컬러. 너무 딥하지 않은 그런 브라운 색감입니다. 약간 이런 느낌. 이 클리오 라이너로 여기 경계 부분 살짝 블렌딩 해주세요. 음영 컬러로 언더 삼각존에 음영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면봉으로 살짝 퍼뜨려주면 자연스럽게 음영을 넣으실 수가 있어요. 여기도 살짝. 그다음에 쉐딩은 요거 에뛰드에서 새로 나온 그림자 쉐딩 삼 호 재조명 이걸로 살짝 두 컬러를 섞어서 음영을 넣어줍니다. 쿨톤 쉐딩으로 만든 느낌이라서 확실히 되게 붉은기가 덜한 그런 자연스러운 색감의 쉐딩이에요. 그래서 초보자분들도 그래서 되게 뭉짐 없이 쓰기 좋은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그다음에 요 투쿨포스쿨 원더랜드 치크빔 일 호 피치 헤븐. 이게 그 핑크가 있을 텐데 웜한 느낌이 강하지 않아서 막상 펴바르니까 살짝 핑크빛이 돌더라고요. 이 은은한 광 보이실까요? 이거 페리페라 잉크무드 매트 틴트 흰구리 모브 이거를 먼저 베이스로 깔아주고요. 하트 퍼센트 도트 온 무드 립 펜슬 팔 호 클라우디 모브 이걸로 라인을 고정을 해줄게요. 왜 틴트를 먼저 바르고 립 펜슬을 바르냐 라고 하시면 사실 까먹었습니다. 먼저 바르려고 했는데 흰고리 모브 컬러랑 되게 잘 어울리죠? 이 바닐라코 폴인모브랑 이 정샘물 리프레션 글로우 래스팅 틴트 핑키 모브 이거 두 개 믹스해서 발라줄게요. 이렇게 해주면 끝! 저 이제 머리하고 오겠습니다. 뿅! 네, 여러분 이렇게 머리랑 옷까지 좀 가을 겨울 느낌 나게 입고 왔는데요. 좀 요거랑 어울리는 향수도 뿌리고 왔는데 요거는 이번에 이게 힌스에서 처음 출시된 그런 향수인데 오드 퍼퓸 일 호 더 스카프 향수를 뿌려줬고요. 보틀 되게 이쁘죠? 엄청 고급지고. 이렇게 목폴라를 입으니까 뭔가 딱 향수를 뿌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새로운 화장품들로 이런 메이크업도 해봤는데요. 평소 궁금해하셨던 제품이 있으셨다면 오늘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고요. 저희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